맨날 먹을 수 있는 제가 부럽다고 합니다. 친구들이. 어, 몬스타엑스네? 어, 세븐틴이네? 그런 거를 보면은 진짜 K... 안녕하세요. kotteji 티비. 예. 네, 제가 한국에서 이제 오 년째 살았잖아요. 그러면 오 년 살면서 제 주변 일본에서 사는 친구들이 저에게 부럽다 이런 말 많이 해줘요. 그래서 일본 친구들이 한국에 사는 일본인 저를 보면서 부러워하는 이유 다섯 가지 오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네, 일단 저랑 친한 한국 친구들은 안나한테 물어보세요. 알 거예요. 제 친구들이 진짜 얼마나 많이 한국과 일본을 왔다 갔다 하는지. 진짜로 한 달에 꼭 한 명은 일본에서 친구가 와요. 진짜 그 정도로 제 주변 친구들이 진짜 자주자주 한국에 오는데, 자주 한국에 온다는 건 한국을 좋아해서 오는 거겠죠? 그 사람들 중에서는 케이팝을 좋아해서 오는 사람도 있고 한국의 여러 가지 매력이 좋아서 자주 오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일단 누구나 부러워하는 게 첫 번째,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것들이 한국에는 많다는 것. 그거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 아, 좋겠다. 이렇게 늦게까지 그런 이쁜 카페 열려서, 아, 좋겠다. 늦게까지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어서, 아, 좋겠다. 여기서 학생 생활 했으면 진짜 맨날 신나게 놀았었겠다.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더 이십사 시간 그냥 카페가 열었다고 음식점 열었다고 술집이 열었다고 부러워하는 게 아니고 동대문 같은 시장을 봤을 때 진짜로 깜짝 놀라요. 사람들이. 왜 여기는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하냐? 이 사람들은 언제 잠을 자고 있을까? 일본에서도 물론 패션적인 그런 회사도 많고 하는데 동대문처럼 새벽에 열고 그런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도매시장을 가서 구입하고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 일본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 동대문에 가면은 진짜로 새벽 내내 일을 하고 계시다는 모습도 보면서 아, 이 시간까지 옷도 살 수 있고, 그리고 동대문 쪽에 가면은 진짜 열두 시 넘어서 홍대나 그쪽에서 닫은 가게들도 아직 열려 있잖아요. 그런 거 봐서 한국에서는 진짜 언제나 뭔가를 필요할 때 동대문 오면은 바로 살 수 있다. 이 정도로 그 놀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진짜 이것도 모든 사람이 꼭 한 번은 하고 가는 말인데, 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맨날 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 진짜 한국 음식이 일본에서 진짜 유행돼 있어요. 한국식 식당도 많아지고 있고 한국식 치킨도 다들 선호하고 있고 그렇게 치즈가 많이 늘어나는 치즈 핫도그 이런 것도 진짜 유행돼 있어서 축제 가도 포장마차에서 치즈 핫도그 팔고 막 그래요. 그 정도로 사람들이 한국 음식 엄청 좋아하는데 그런 음식을 맨날 먹을 수 있는 제가 부럽다고 합니다, 친구들이. 그리고 제가 항상 그래서 인스타에다가 스토리즈 찍을 때 맛있게 보이는 한국 음식을 항상 일부러 막 탕 같은 거면은 이렇게 꼬불꼬불 따뜻한 상태를 일부러 찍고 올리거나 막 이렇게 용기가 나와 있으면은 그것 때문에 카메라가 포약해질 정도까지 가까이 이렇게 가서 찍고 막 올리고 막 그러는데 그럴 때마다 친구들이 아 진짜 외식대로 하지 말라고, 아 좋겠다고, 그러면 놀러와 이렇게 항상 저 하거든요. 한동안 친구들 오면 했던 말이 닭갈비랑 그거였어요. 교촌치킨. 근데 요즘에는 닭 한 마리 같은 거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그렇게 맛집도 많이 알지 못했었는데 막 친구들 소개하면서 막 알바집 사장님이 한국분이시니까 그런 사장님이나 어른분들한테 여러 가지 이야기 들면서 제 맛집 리스트가 점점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막 닭 한 마리도 그냥 닭 한 마리 아니고 좀 맛있게 생긴 통통한 닭 한 마리가 있거나 하면은 걔가 올렸던 사진이나 유튜브 <laughs> 영상 봐가지고 아니 거기 나도 갈래, 나도 데리고 가 막 그러더라고요, 친구들이. 그래서 소소갈비랑 그 구곤당 곱창이랑 그 닭 한 마리 세 가지 다 제가 유튜브 올렸었는데 그 세 가지는 다들 가고 싶어 해요. 음. 세 번째, 세 번째는 물가가 싸다는 겁니다. 두 번째에서 말씀드렸던 음식 이야기인데 음식 이야기도 사람들이 그냥 맛있는 거 맨날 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 뿐만 아니고 맛있고 이렇게 맛있는데도 가격이 저렴한 음식을 매일 먹을 수 있으니까 자취를 하는데도 자기 자취방에서 요리하는 것보다 밖에 나가서 먹는 게 더 싸지 이런 말 많이 해가지고 아 좋겠네, 맨날 맛있고 싼 거 먹을 수 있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식뿐만 아니고 옷! 옷도 진짜 한국은 일본에 비해서 저렴하고 이쁜 옷들이 되게 많아요. 심지어 한국 니트는 추운 나라다 보니까 그러는지 진짜로 따뜻해요. 그래서 일본에서 산 비싼 니트보다 한국에서 산 저렴한 이쁜 옷이 더 따뜻하니까 왜 그러면 일본에서 옷 사? 이 정도예요, 진짜로. 그래서 제 친구들도 한국에 옷을 사러 오는 친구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캐리어 케이스 방을 진짜 텅텅 비워와가지고 방에는 그냥 필수품, 화장품이라든지 신발 아니면 조금만 옷, 옷 챙겨 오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심지어 아, 나 어차피 옷 살 거니까 옷 안 가져왔어 이런 친구도 있고, 아니면 나는 옷 살 거니까 버려도 되는 옷만 가져왔어 이런 친구도 있어요. 그 정도로 친구들이 막 옷도 저렴해가지고 음식뿐만 아니고 옷도 저렴해서 좋겠다 이렇게 여행 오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심지어 화장품, 화장품도 일본 로드샵 같은 좀 부치프라라고 일본에서 하는데 저렴한 그런 화장품 브랜드에 비해 한국 화장품은 진짜 기능성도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 가격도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음식, 옷, 화장품 그런 것들이 싸게 즐길 수 있는 한국을 다들 부러워합니다. 네 번째는 바로 이쁜 카페입니다. 요즘 인스타그램에서, 일본에서는 인스타바에라고 하는데 인스타그램에 이쁘게 보이는 사진을 찍는 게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약간 필수 행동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야지 좀 인싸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이쁜 사진 많이 찍고 올리려고 하는데 일본에서도 그래요. 젊은 사람들이 이쁜 카페 가서 이쁜 카페 사진 올리는 것도 잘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런 이쁜 카페에서 자기 자신을 찍거나 그냥 옷 코디 올리는 것도 배경이 안 이쁘면은 인스타에서는 이뻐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쁜 배경들을 찾는 여자들이 특히 많을 텐데 한국에서는 그런 이쁜 카페가 많다 보니까 나오는 음식만 이쁜 게 아니고 진짜 네 배경이 진짜 잘 돼 있어요. 한국 카페는 진짜 짱! 진짜 진짜 디테일 짱이에요. 그래서 그런 카페들 다니고 싶어서 여행 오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런 친구들은 역시 그런 이쁜 카페가 많은 한국을 부러워하기도 하고 그런 이쁜 카페를 데려다 줘라 이런 말도 많이 합니다.
부탁이에요.
일본 사람들은 특히 연남도 많이 가고요. 가로수길도 많이 가고 막 이태원 쪽에 있는 경리단길도 가고 하는 것 같은데 조금 <laughs> 한국에 많이 와본 사람들은 익선동을 가는 것 같아요. 검정색 빵 사이에 그런 이만한 버터 들어있는 그런 빵을 먹고 나는 것 같아요. 뭔가 그런 거 안버터 같은 것도 많이 먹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카페는 좀 흔하긴 한데 하이웨스트라는 카페가 연남동에 있는데요. 거기가 딸기 주스도 맛있고 이쁘게 생겼고 거기 스콘이 짱이에요. 스콘 진짜 맛있고 흘리는 생크림 올려가지고 먹는 쇼트케이크가 있는데 그것도 진짜 맛있고 하이웨스트는 이쁘고 분위기도 좋은데 맛까지 좋아서 저는 좋아하는 카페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요. 이거 케이팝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 좋겠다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케이팝 아이돌들이 항상 걸어다니는 장소나 티비에서 드라마에서 나오는 장소, 이런 장소를 제가 가는 걸 보면은 부러워하기도 하고, 심지어 제가 학교가 신촌 쪽에 있다 보니까 학교 가는 길에 그냥 옆에 보면은 연예인들이 팬사인회 하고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게 많아요. 어, 몬스타엑스네? 어, 세븐틴이네? 그런 거를 보면은 진짜 <laughs> 케이팝 팬분들은 아니 나랑 나랑 진짜 내가 대신에 거기 있으면 좋겠다 이런 게 되게 많아가지고 학교에서도 연예인분들 많이 오고 하는 거 보면은 진짜 케이팝 좋아하지 않은 사람들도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나 좋겠다 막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팝 아이돌들 보는 기회가 일본에 있는 것보다 많다는 거, 그런 아이돌들이 다니는 거리를 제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다니는 거, 그런 거 보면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마 촬영 장소 같은 것도 제가 가는 거 보면은 사람들이 진짜 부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본 거는 커피 프린스 거기 일 호점인가? 거기 홍대 쪽에 있는 카페 투어로 가봤었고, 미나미시네요에서 뭐 나왔던 장소나 그런 거는 장근석 팬분들이나 욘사마 팬분들은 그런 투어를 많이 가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본에 있는 친구들이 제가 한국에 산다고 하면 부러워하는 일 다섯 가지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혹시 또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